오늘 너희들한테 보여주려고 온 곳은 제천 청풍에 있는 무암사야. 이 절도 신라 때 세워진 천년고찰이지. 근데 이 절에서 이 핵심은 바로 뭐냐면 바위야, 바위. 이게 화장실인데 선녀와 나무꾼, 소, 소가 그려져 있고, 예, 옆에 부도탑이 그려져 있어. 이거는 소부도라고 저 아래쪽에 있는데, 이 무암사를 지을 때 이 소가 굉장히 고생을 하다 쓰러졌다는 거예요. 쓰러져 죽었대. 근데 그 소를 태웠더니만 사리가 나왔다는 거지. 그래서 그 소에서 나온 사리를 여기 모셨다. 그래서 소 사리탑이 여기 있어. 이 무암사라고 하는 것은 저 법당구 앞에서 바라보면 저 뒤쪽에 바위가 있는데 그 바위가 안개가 껴야 보이는 거야. 평상시에는 안 보이다가 안개가 껴야 보이는. 그래서 그래서 안개 무자에다가 바위 암자에서 무암사라고. 마치 인간이 모든 욕심을 다 버려야 자기의 본성을 바라볼 수 있고 해탈할 수 있는 것처럼 여기는 안개가 껴야지만이 그 잡다한 것들이 다 사라지고 진실이 보이는 것처럼 바위가 보인다는 거예요. 이 주위는 다 바위잖아. 바위가 핵심인데 그 바위들의 기가 몰리는 데가 여기야. 이 동굴. 다 남성적이잖아. 장군바위, 뭐 어, 소바위, 그 다음에 남근석. 근데 이 동굴은 여성을 상징하거든. 특히 이 안에 부처님이 계시잖아. 음. 부처님의 손, 항마 촉진의 손, 그리고 부처님의 얼굴. 그래서 이 안에는 부처님이 계신 거지. 부처님. 그리고 이 안에 또 물이 나잖아. 물이 나잖아. 물은 여성을 상징한다고. 그 여성의 음부에서 물이 나오는 형태니까 얼마나 기, 기가, 기가 좋은 거야. 여기. 최고의 아주 이상적인 그런 동굴이지. 그렇기 때문에 여기 사람들이 와서 기도를 많이 해. 여기. 야, 저 안에서 물 흘러내려오는 거 봐요. 예, 이끼까지 껴갖고 아주 물이 너무나 아름다워.
여기는 포대화상님을 모셔놨네요. 포대화상님. 한 포대화상님은 사람에게 재물을 갖다가 모아준다는 분이 포대화상님. 여기는 풀들도 자라. 풀들. 아, 샘물 너무 이쁘네. 물이 엄청 맑고 깨끗해. 아, 옛날에 내가 아주 초등학교 때 여기 왔을 때는 여기에 디딜방아가 있었어. 디딜방아가. 이 안에. 여기서 디딜방아를 짰다고. 이 디딜방아가 또 이 선종에서는 굉장히 중요해. 왜냐하면 육조 혜능, 혜능 스님이 홍인대사한테 갔을 때 처음에 혜능의 그 능력을 알아보고 나서도 사람들이 질투할까봐 어디로 보냐면 디딜방 하나 찍으라고 보낸다고, 방앗간으로. 그래서 거기서 육 개월 동안만 방아만 찢는 거야. 그래서 이 방아, 방아가 의미하는 것은 어떤 에, 기다림이라든가 어떤 깨우침을, 깨우침을 아, 갖기 위한 어떤 준비. 그 여기 디딜방아가 있잖아. 응, 디딜방아. 옛날에 실제로 여기, 여기가 방앗간이었어. 내가 어렸을 때 와서. 그게 그때 신비로웠지. 근데 지금 너무 정리를 잘 해놨네. 아, 옆에 계곡이 있지. 계곡. 저 법당 안에서 산신기도를 많이 하면은 이쪽 계곡에서는 이 용신기도를 또 많이 해. 이 계곡물에서. 여기서. 용신기도를 여기. 이 제단 비슷하게 쌓는 거라고, 사실 알고 보면 이게. 제단 비슷하게. 아. 저기 봐, 양쪽에 골짜기에서 내려오는 물의 기운이 대단히 좋잖아. 조금 이따 남근석을 가볼 거야. 이제 절 경내로 들어가는 입구야. 여기 여러 가지 바위들이 있어. 여기 보면 무암사. 좌측 사진은 평소 모습, 우측 사진은 안개가 덮인 모습. 안개가 끼면 부처님 모습 바위가 보인다. 여기 보이지? 지금은 이렇게밖에 안 보인단 말이야. 근데 안개가 끼면 이렇게 보여서 바로 이 노승의 모습이 나타나는 거야. 그래서 이것 때문에 무암사라고 하는 거야.
여기 보면 선명하게, 여기도 안 보이지. 여기는 안개가 끼니까 보이네. 여기도 선명하게 보이네. 이건 아까 그 동굴 안에 부처님 손, 그 다음에 부처님 얼굴, 그 다음에 장군바위, 이 투구를 쓴 모습, 장군이, 그 다음에 칼을 메고 있는 모습이다. 이런 얘기. 이게 칼, 칼, 칼 손잡이 모습이라는 거지. 그 다음에 그 유명한 남근석. 남근. 우리나라에서 아니면 거의 가장 이 실물에 가까운 그런 돌이라는 거지. 아주 잘생겼지. 그 다음에 소바위. 소 두 마리가 아, 등에 짐을 지고 엎드려 쉬는 것 같은 모습이다. 그래서 소바위. 지금 뭐 여러 가지 공사를 하느라고 복잡한데 여기 굉장히 단아해. 또 여기서 보면 저 뒷산 쪽으로 봐. 아, 바위산이 아주 그냥 병풍처럼 쫙 둘러 있잖아요. 바위산이 병풍. 소나무도 좋고. 아, 석조 이쁘네. 음. 이 돌계단이 인상적이야. 지금은 이쪽을 사용하지만 옛날에는 잘 사용을 했던 돌계단이 세 개가 있구나. 그리고 그 극락보전 안에 모신 그 부처님은 목조 아미타여래 좌상이야. 조선시대 후기 작품인데 목조로 되어 있고, 단지 이제 손은 이렇게 다시 만들어서 끼웠다고 하더라고. 아, 법당 앞에서 바라보는 경치가 아주 압권이지. 장군바위가 그냥 힘을 쏟고 있네요. 쫙. 스님께서 사시예불을 시작했네. 사시는 말 그대로 사시에 아홉 시부터 열한 시 사이지 오전 그 사시에 부처님께 예불을 드리는 건데, 왜냐하면 옛날에 부처님께서는 한 끼를 드셨다는 거야. 그때 언제 드셨냐면 사람들한테 돌아다니면서 이렇게 음식을 얻어서 저 사시에 한 끼를 드셨다는 거지. 그래서 절에서 가장 중요한 예불은 아침 예불이나 저녁 예불이 아니야.
사시예불이라고. 그래서 다른 때는 밥을 안 떠놓지만 사시예불을 드릴 때는 부처님께 꼭 밥을 떠놓는단 말이야. 아, 나 초등학교 때 여기를 처음 와보고 아주 그냥 정말 세상에 이런 땅이 있나 이런 생각이 들었었어. 이런 바위는 내가 살던 동네에서는 도무지 볼 수가 없었거든. 저기 여기 저 앞에 저 큰 바위, 바위들이 있는 데에 저 뒤에 봉우리 있지. 저기에 노승바위가 있어. 노승바위. 그거는 안개가 꼈을 때만이 보이는 거야. 안개가 끼지 않으면 안 보인대. 안 보여. 그래서 지금은 안 보이는 거야. 그게 마치 우리가 모든 잡념을 다 떨쳐야지만이 자기의 본성을 찾아서 부처가 될 수 있는 그런 불교의 이치와 비슷한 거지. 그리고 저 앞에 있는 바위가 바로 장군바위야. 장군바위. 그 오른쪽에 있는 것이 장군이 투구를 쓴 모습, 모습이고 왼쪽에 있는 모습이 칼자루의 모습이라는 거야. 칼자루의 모습이 약간 생겼지. 그래서 저게 장군바위. 그리고 이 앞에, 요 앞에 저 소나무, 소나무 숲 사이에 뭐냐면 거기에 바로 그 유명한 남근석이 있어. 지금은 안 보이는데 이따 올라가 볼 거야. 이 남근석이 있다. 그래서 이, 이 주위도 다 바위야. 이 뒤쪽도 다 바위산이라고. 저 뒤로 가보면 싹 다 바위산이야. 저희가 다. 그래서 이 산은 기가 굉장히 세. 바위로 딱 둘러싸여 있고, 특히 저기 장군바위 남근석, 그것들이 모인 데가 아까 저 굴법당이라고 향해 있는 데가. 그래서 저 굴법당은 또 여성을 의미하거든. 여자의 음부를 의미한다고. 뭐라고? 장군의 남근석, 그 다음에 이 굴법당은 여성의 의미. 그래서 여기가 굉장히 기도빨이 잘 받고 굉장히 그 효염이 좋은 데라서 사람들이 여기를 많이 온다는 거야. 특히 무속인들이 여기를 되게 오고 싶어 하는데 여긴 절이기 때문에 무속인들이 와서 여기서 제, 뭐 어떤 제를 올려서 기를 못 받는 거지. 그래서 굉장히 아쉬워한다는 말이 있더라고.